여러분, 한때 일 세대 모바일 게임이었던 몬스터 길들이기를 기억하시나요? 과금 요소와 밸런스 붕괴로 인해 그대로 유저들이 빠져나가면서 결국 서비스가 종료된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요. 근데 그 게임이 후속작이 나왔습니다. 바로 몬길 스타다이브인데요. 기존 몬길과 다르게 top view에서 보는 autoplay 형식이 아닌 원신처럼 삼 인칭 자유시점으로 조작이 바뀌었습니다. 전투는 명주와 비슷하게 전투 중 캐릭터를 교체하면 교체 전에 캐릭터가 잠시나마 공격 또는 버프를 주면서 잠시 전투를 보조해주다가 사라지는 형식을 채택했네요. 뭔가 엄청 화려해서 뭐가 뭔지 자세히 잘 안 보이지만 그래도 조작감이든 타격감이든 재미가 있었습니다. 게임 스토리도 남자 주인공을 남도형 성우님이 맡으시고 다른 인물을 맡은 성우분들도 너무 잘 하셔가지고 성우분들 차력소 보는 재미가 은근 솔솔했습니다.
두고 가. 게.
어? 왜요? 제 야옹이란 말이에요. 야옹아, 얌전히 있어야 된다.
니네 드라마 찍냐?
그리고 몬스터가 너무 귀엽고 등장하는 인물들이 너무 요망합니다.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서 죽여버리고 싶어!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, 초피야? 너 뭔데? 왜 이렇게 귀여워? 아이고. 헐, 간다. 아, 적당히 귀여워할걸. 헐, 이러니까 내가 나쁜 새끼 된 것 같잖아. 와우, 겨드랑이 와우! 어, 음, 어, 나르씨 와우, 배꼽! 오, 어, 와우!
절 찾아올 정도로 아프.
아니, 뭐야? 아니? 오펠리아, 천이 부족했니 혹시? 아, 봐봐, 천이 부족해 보인다니까? 어? 아, 나 진짜 변태 같아. 그만할게요.